김해식!
예.
김해식! 오빠 이거 가운데로.
가사를 보면 알지만은 신못내 예수를 이렇게 시작합니다.
예.
지금 MR 줄 거예요? 알게 안 할까요?
MR 나옵니다.
언제 시작한지 모르는데.
아무 때나 해요. 이거 되게 길더라, 전주가.
신못내 예수를 선포하는 사람은 알게 되지, 알게 되지. 지금까지 몰랐던 신못내 예수를 왜 우리가 세상에 선포하고 있는지를 당신은 알아야 해. 사람은 누구나 예수 안에 하나로 있는 것은 죄속의 십자가에 쩔쩔.